하나님께서 오늘 저희들이 주시는 말씀은 우리 골로새서 2장 우리 6절부터 7절 말씀을 중심으로 신앙이 깊어지면 좋겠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제가 목회를 이렇게 한 30여 년 하면서 어떤 사람들은 신앙이 깊어지는 분들이 있습니다. 처음 제가 이렇게 한 3년 전에 이렇게 신앙생활 했던 분들 기간 있잖아요. 그 당시에 제일 이렇게 젊은 분이 윤여재 권사님이셨거든요. 지금 86세가 되셨으니까요. 고모님 따라서 이렇게 교회를 이렇게 오셨는데 지금 이렇게 비교해 보니까 기도하시는 거나 또 말씀을 또 이해하는 것이 참 많이 깊어졌습니다. 그 이유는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늘 주님을 사랑하고 늘 교회를 사랑하고 또 무엇보다도 그래서 지금 그 나이에도 말이죠. 이렇게 1시간 넘는 그런 전철 안에서 이 성경 말씀을 계속 읽으면서 오신다는 거죠. 시간 가는 줄 모르신다고 하시면서 성경을 늘 가까이 하는 그것이 비결이었습니다. 그러나 많은 경우에는 처음 예수 믿고 한 2, 3년 정도, 또 어떤 분들은 또 그렇게 못 가는 분도 계신데요. 그 다음부터 이 신앙생활이 바닥을 칩니다. 얕은 물가에서 말이죠. 신앙의 그 초보 단계에서 진전이 없는, 항상 거기에서 맴도는, 그래서 제가 늘 우스갯소리로 말이죠. 뱅뱅사거리를 좋아합니다. 계속 거기에서 맴도는, 그죠? 어떻게 보면 나가질 않는, 그죠? 그냥 넘어가야 되는데 그냥 딱 돌멩이에 말이죠. 바위에 딱 부딪혀서 그냥 차단당해서 받은 상처 때문에 아픔 때문에 그냥 넘어가지 못하는 그런 분들이 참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분들의 이 특징은 말이죠. 몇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신앙생활을 자꾸 교회 일로 생각하고 뭔가 열심히 뭔가 해야 된다고 하는, 내가 뭔가를 이렇게 이루어야 된다고 하는, 또 누구보다 잘해야 된다고 하는, 또 인정받아야 된다고 하는 자기중심적인 그것을 이제 버리지 못하는, 우리 베드로가 예수님 제자였지만 성령 충만 받기 전에는 늘 주님 위한다고 하지만은 은근히 자기를 위하는, 다른 건 다 버리지만 자기를 버리지 못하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누구든지 나를 따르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날마다 나를 이제 따라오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자기 부인이 안 되는. 무엇보다도 그분들이 이렇게 신앙이 자라지 않는 이유 중 하나는 말씀을 듣는 자세에 달려 있습니다. 또 말씀을 듣고 난 이후에 삶의 문제가 있습니다. 말씀을 듣는 자세가 뭘까요? 다 안다는 거죠. 다 안다고. 과연 그럴까요? 그럼 목회자는 한 10년 이렇게 목회하면 말이죠. 그 다음에는 연구 안 하고 말이죠. 막 그냥 이렇게 굴러갈 수 있을까요? 정말 이렇게 우리 말씀을 준비하는 분들은 그 말씀 전체의 내용을 깨닫는 것도 어떤 때는 깨닫지 못해서, 물론 어떤 때는 깨달아서 너무 좋을 때도 있지만, 밥맛이 없는, 저는 말이죠. 우리 목사님들은 거의 비슷할 겁니다. 주일 오후 시간에 밥맛이 돌아옵니다. 토요일은 말이죠. 정말 모리 씹는 맛입니다. 그죠? 막 울고 싶어 말이죠. 막 말씀을 전해야 되는데 전할 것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말이죠. 그 말씀이 나에게 은혜가 되고 내가 그 말씀에 부딪혀야 되는데 말이죠. 이게 겉도는 답답한 말이죠. 얼마나 지금 그 연구하는데 말이죠. 성경을 얼마나 읽었겠습니까? 거의 하루에 대부분 말이죠. 아마 지금까지 제가 지금 뭐 이렇게 성경 말씀과 책들 읽은 건 말이죠. 엄청날 겁니다. 그래도 고백은 잘 모르겠거든요. 점점 더 자신이 없어지거든요. 그런데 신앙생활 조금 했다고 다 안다고요? 다 배웠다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벌써 믿음에서 이렇게 미끄러져, 믿음에 점점 퇴보하고 미끄러져 내리거든요. 물론 어떤 것은 내가 아는 말씀도 나오죠. 그러나 깊이나 또 접근이나 모든 것들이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그저 우리는 주여 말씀하옵소서, 제가 깨닫기 원합니다. 내 눈을 열어서 주의 귀한 것을 보게 해주십시오. 우리는 그저 기도할 뿐입니다. 그래서 참 이 신앙이 이렇게 좀 깊어져야 되는데 참 얕은 상태에서 계속 머뭇거리다가 나중에 나이가 들고 말이죠. 그러면 그냥 우울증에 걸리고, 그래서 정말 이 마지막 이렇게 맞게 될 때 마음이 얼마나 아픈지 모릅니다. 그죠? 저는 이렇게 두 세계를 보고 있거든요. 어려서부터 믿음 생활 잘 오셨던 분들의 그 노후, 그리고 처음 신앙생활 하면서 이렇게 힘겹게 신앙생활 했던 분들, 이렇게 다 비교하면 차이가 납니다. 아무쪼록 우리 저녁기도에 오신 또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이 요망사항이 아니라 우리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신앙의 깊이가 더해가는 그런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우리 골로새서 2장 우리 6절부터 23절까지가 바로 골로새서의 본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골로새서의 본문은 말이죠, 이 골로새 교회에 침투한 거짓 교사들의 교훈을 반박하면서 말이죠, 그 거짓 교사들이 주장하는 게 뭔지를 바울은 골로새 교인들에게 이렇게 하나하나 조목조목 반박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그들의 간교한 속임수에 넘어가지 말고 복음의 진리에 굳게 서라. 이것이 골로새서의 핵심적인 메시지입니다. 사람들의 미혹에 사람들로부터 시험당하지 말고 복음의 진리에 굳게 서서 믿음으로 승리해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데요. 참 우리 역시 참 우리 주변에 이런 신앙이 흔들릴 만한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 신앙의 토대는 어디에 두어야 될까요? 자, 우리 골로새서 2장 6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어떤 분들은 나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요. 이 세상 살다가 죽으면 저는 천국에 들어갑니다. 이것만을 붙잡고 살아가는 분들이 이유로 많습니다. 이게 완전히 신앙생활이 말이죠. 세트 메뉴로 생각하거든요. 신앙생활은 세트 메뉴가 아닙니다. 신앙생활 다 됐다 한 게 없습니다. 제가 언젠가도 말씀드렸죠. 공부 못하는지 잘하는지 알아보는 방법 있죠. 우리 학교 다닐 때 말이죠. 친구들이 물어보죠. 시험 공부 얼마나 했어? 그러면 공부 못하는 아이들은 말이죠. 다 했다 그럽니다. 그러나 공부 잘한 사람은 말이죠. 별로 못했어. 근데 문제는 별로가 뭔지, 다 했다는 게 뭔지 그 차이거든요. 참 이 신앙의 초보 단계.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이 신앙의 말이죠. 첫 단추를 끼는 거거든요. 그게 된 거 아니에요. 갓 태어난 거라니까요. 태어났으면 자라야 되잖아요. 잘 먹고 잘 걷고 자라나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 자꾸 태어난 것만 말이죠. 나 구원받았다. 그것만을 감사. 물론 우리 구원받은 사건은 엄청난 은혜고 감사한 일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말이죠. 구주로는 영접했지만 그 다음이 없다는 말이죠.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로마서도 그렇게 말씀하죠. 로마서 10장 16절인가요? 우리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구원받고 천국 갈 수 있나요? 로마서 10장 9절. 예, 로마서 10장 9절이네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또 부활하셔서 그분을 믿으면 구원받는다. 맞습니다. 그러나 그 앞에 부분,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주가 뭡니까? 주로 이제 구약 성경에는 말이죠. 주는 여호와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신약에서 이 주는 하나님과 예수님 이렇게 같이 가리킵니다. 그러나 성경에 사용된 빈도를 보면 말이죠. 이 신약 성경에서 주는 예수님을 가리키는 표현이 훨씬 더 많습니다.
어쨌든 예수님을 주로 모신다는 것은 뭔가 하면 예수님을 내 인생의 왕으로 모시고 말이죠. 그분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셔드리는 것이죠. 그래서 신앙생활은 이전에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생각대로 내 기분대로 했지만, 물론 아직도 우리는 그런 면들이 많이 남아있지만 그렇게 하고 나면 마음이 좋지 않습니다. 이건 아니네. 왜냐하면 우리 안에 그리스도 영이 있거든요. 우리는 성령님이 계시죠. 그래서 이전에는 그렇게 하고도 별로 그냥 영 안 좋은 건 몰랐는데 예수님을 믿고 그분이 나의 주가 되신 후에는 말이죠. 화도 내고 막 그렇게 또 이렇게 잘못했지만 우리에게는 영 안 좋은 겁니다. 차이가 납니다. 여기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모신다는 뜻이 뭘까요? 우리가 시간 사용도 그렇습니다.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제일 화를 내야 될 것은 돈을 잃는 것보다 시간을 낭비하는 것을 화를 내야 됩니다. 주님 말씀하셨잖아요. 너희는 세월을 아끼라. 때가 가까웠느니라. 자, 우리의 주어진 삶 가운데 어떻게 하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일에 시간을 사용할 수 있을까? 그래서 우리는 시간 사용에 있어서도 정말 주님이 기뻐하실까? 그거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주님이 기뻐하시지 않지. 뭐 남들 다 그게 아니고요. 왜냐하면 우리 인생의 주가 되시는 분이 주인 되시는 누구라고요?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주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물질 쓰는 것도 마찬가지죠. 이전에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생각지 않은 돈이 생겼을 때 우리 젊은이들 뭐라 그럽니까? 대박 그러거든요. <laughs> 우리는 대박으로 끝나면 안 되고요. 주님, 생각지 않은 돈이 생겼는데 제가 이것을 어디다 쓰면 좋을까요? 주님 가르쳐 주세요. 왜냐하면 물질의 주인이 누굽니까? 주님이시니까요. 오늘 이 말씀은 6절부터 7절까지 말씀 말이죠. 지금 바울이 문장을 쭉 이렇게 편지를 써내려갈 때에 서술형이 있고 명령형이 있거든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서술형일까요? 명령형일까요? 명령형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말이죠. 명령형에 굉장히 우리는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명령으로 받아야 되거든요. 주님의 말씀을 명령으로 받아야 됩니다. 말씀은 그렇지만 그게 아니라 그래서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는, 또 우리 자녀들도 내 것이 아니고 주님의 것이잖아요. 주님, 제게 맡겨주셨는데 이 자녀를 어떻게 키워야 될까요? 저는 두 가지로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님, 주셨으니 이 아이를 잘 키울 수 있도록 하나님 지혜와 필요한 부분들을 공급해 주십시오. 또 주님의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손을 두고 행하시는데 우리 부모가 그 역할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왜냐하면 자녀는 주님의 것이잖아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어떤 일을 할 때 내 생각도 있고 내 판단도 있지만 최종 결제는 말이죠. 우리 생각과 모든 거 다 알아보고 하면서 마지막에 또 먼저 우리 그 일을 시작할 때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 제가 이렇게 이렇게 준비를 하고 현재까지는 이런 이런 장단점이 있는데 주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주님 가르쳐 주세요. 주님 인도해 주세요. 왜요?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을 우리 주님이 인도하시니까요. 그런데 의외로 많은 분들이, 물론 우리가 깨닫지 못해서 그럴 수 있는데 분명히 우리가 이것은 주님이 원하시는 게 아니고 이것은 주님이 원하시는 것인데 내 생각, 내 기분, my way를 고집한단 말이죠. 우리는 Lord's way를 고집해야 됩니다. 주님의 길을, 저 말씀이 이렇게 그렇게 하시면 우리는 가야 됩니다. 근데 얼마나 많은 경우에 말씀은 그렇지만 하고 피하거든요. 우리는 말씀이 그러면 해야 됩니다. 손해가 돼도 해야 되고요. 물론 그렇게 살지 못할 때도 많이 있지만 우리의 마음 한구석에 말씀은 그렇지만 하고 피해가려고 하는 미꾸라지의 그런 근성들은 우리는 버리기 원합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제가 나가겠습니다. 주님이 멈추라고 하시면 제가 멈추겠습니다. 이게 바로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는 것입니다. 신앙이 어떻게 하면 깊어질 수 있을까요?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라는 겁니다. 말씀을 듣고 믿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죠? 말씀을 들었으면 믿음의 반응을 보이라는 것입니다. 그죠? 골로새서 계속 강조하는 것이 그 거짓 교사들이 말이죠. 그냥 자신들의 신비한 지식 체험했다고 말이죠. 막 그냥 가르치고 막 그냥 그런, 바울은 그렇게 가르치지 않고요. 복음의 진리 들었으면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행해라. 이 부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믿음으로 우리 구원 받는데요.
우리가 믿음을 강조하는 거 지나치지 않습니다. 믿음을 강조해야 되죠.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에 말이죠. 소아시아 일곱 교회를 향해서 주셨던 메시지, 공통된 특징이 뭘까요? 우리 골로새서, 아니 요한계시록 우리 두 구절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2장 2절 말씀 시작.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네 행위와 수고 그것을 나 안다. 그죠? 물론 그들의 믿음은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다는 거 아닙니다. 믿음이 중요하죠. 그러나 믿음 안에서 나타난 그 삶의 모습들. 자, 그 다음에 우리 요한계시록 2장 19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믿음을 가진 사람은 처음 행위, 나중 행위. 얼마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처음에는 뭔가 주님을 사랑하는 것 같지만 시간이 가면 갈수록 나중에 말이죠. 그냥 나도 할 만큼 했다고. 아니, 뭘 했는데요. 사랑을 받은 사람은 많이 하고도 말이죠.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한 게 없습니다. 근데 그냥 그걸 모르고 말이죠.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뭘 했는데요? 어? 참 우리 영적 세계를 알면, 주님 은혜를 생각하면 참 우리가 얼마나 부끄러운지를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자, 그 다음 7절. 어떻게 우리 신앙이 깊어질 수 있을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골로새서 2장 7절. 시작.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갖는 거 너무 중요합니다. 그러나 믿음을 가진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그리스도 안에 뿌리를 깊이 내리는 사람입니다. 이번에 이렇게 포도 농사를 했는데 작년에 비해서 너무 이렇게 적은 농사를 했는데요. 그래도 어쨌든 또 이렇게 잘 발견해서 그래도 당도는 높고 맛있게 먹었는데요. 문제가 어디 있었는가 하면 뿌리에 있었습니다. 뿌리의 흙이 쓸려 내려갖고 말이죠. 거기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열매 맺고 우리 나무 뿌리가 깊이 내려야 되는데요. 과연 우리는 어떤 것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가? 그죠? 우리가 뿌리를 내리고 있는 게 잡초 아닙니까? 우리가 뿌리 내리는 게 욕심 아닙니까? 정말 내 신앙생활이 참 그리스도 안에 깊이 뿌리를 내리는 그런가? 제가 목회를 하면서 어려울 때 연세 드신 우리 장로님이 저를 보면서 위로하신다고 이런 말씀하셨는데 그게 참 듣기 싫었습니다. 위에서 하신 말씀인데, 목사님, 하나님께서 우리 목사님에게 이렇게 어려움을 겪는 것은 앞으로 크게 쓰시려고 그러실 거예요. 속으로 말이죠. 크게 안 써도 좋으니까 이런 일이 없으면 좋겠다. 그게 위로가 안 되고 말이죠. 막 그냥 또 마음이 상한 거 있죠. 물론 우리 그 장로님의 의도는 압니다. 또 그게 틀린 게 아닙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런 말씀이 기억이 납니다. 목사님, 어떤 나무가 뿌리를 깊이 내린지 아십니까? 설악산에 가면 공금성에 말이죠. 그 바람 엄청 세잖아요. 그죠? 강원도 바람. 그 비바람 이렇게 맞으면서 뿌리는 깊이 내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갈등과 역경과 시련을 겪을 때 뿌리가 더 깊이 내립니다. 그리고 좋은 악기들도 말이죠. 어떤 악기, 그 목재를 사용하는지 아십니까? 비바람 많이 맞고 말이죠. 시련을 견딘 그 나무, 그 나무로 만든 그 악기가 말이죠. 좋은 소리가 난다 그러지 않습니까? 참 우리가 살아오면서 많은 아픔과 고통, 남들은 겪지 않아야 될 그 부분들을 너무 많이 겪었던 아마 그런 분도 계실 겁니다. 그죠? 그것 때문에 우리가 상처가 돼서 내 인생은 왜 이런가 이쪽으로 갈 수 있지만 우리는 그 가운데 그리스도 안에서 깊이 뿌리를 내리기 원합니다. 그죠? 또 성경은 말씀합니다. 세움을 받아. 그죠? 뿌리를 내리는 거, 뭐 건축에 비유하면 이제 기초공사를 이렇게 하는 거죠.
터만 이렇게 쌓아놓으면 됩니까? 기초공사하면 됩니까? 그게 건물이 세워져 가야죠. 우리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은 말이죠, 믿음의 기초 작업이거든요. 이제 우리는 건물이 세워져 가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믿음의 분량으로 자라나야 됩니다. 우리 자라나려 그러면은 영적인 양식을 우리가 잘 먹어야 되고요. 많은 자양분을 섭취해야 되고요. 잘 먹는 아이들이 잘 자라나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는 이렇게 계속해서 세워져 가는, 자라는 그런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우리가 아이들 키우면서 그런 적 있지 않습니까? 그냥 똑같이 비슷하게 태어났는데 말이죠. 우리 아이가 키가 작고 이러면 되게 속상하죠. 그래서 늘 엄마들 묻습니다. 전철에서도 얘가 몇 개월 됐어요? 왜 묻습니까? 자기 아들하고 자기 딸하고 비교하려고. 그래서 좀 더 크면 되게 속상해하고. 그죠? 우리 신앙의 키가 어떤지, 신앙의 몸무게가 어떤지, 그죠? 정말 신앙의 무게가 얼마나 나가는지, 우리 영적인 부분에서 그런 욕심을 가지면 참 좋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신앙 깊어지기 위해서 말이죠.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자, 여기에서 뿌리를 내리고요. 세움을 받고요. 그리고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는, 이 원문에 보면 우리가 말이죠. 뿌리를 깊게 박고 세움을 받고 믿음에 굳건하게 되는 그게 아니고 수동태입니다. 즉 우리가 이렇게 신앙 성장에 있어서 결정적인 역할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야 됩니다. 물론 우리의 반응도 있고 또 우리 은혜를 받기 위해서 사모하고 말씀도 배우고 기도하고 필요하죠. 그러나 결정적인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말이죠. 환난과 역경 가운데도 크게 빠지지 않고 그 은혜 가운데서 믿음의 뿌리를 내리고 그리스도 안에 뿌리를 내리고 또 그리스도 안에서 성장하고 또 무엇보다도 말이죠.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라. 이 의미는 무슨 의미인가 하면 내 생각이나 내 감정이나 이렇게 좌우되지 말고 또 남의 말에 건드리지 말고 주님께서 말씀 주시면 그 주신 말씀대로 반응하는 그것이 믿음에 굳게 서는 비결입니다. 그죠? 그래서 항상 우리는 늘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 참 우리가 때로는 불평도 원망도 나옵니다. 하나님 이건 이렇게 하면 주실 텐데 왜 이런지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죠?
그러나 그 다음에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해라. 신앙생활의 하이라이트는 말이죠, 감사함이 넘치는 것입니다. 이 감사함이 넘친다는 것은 원망 불평의 그런 거리들이 없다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하나님 베푸신 은혜가 너무 크기 때문에 말이죠. 지금 힘들고 어려워도 말이죠, 그것을 잡아먹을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거죠. 이 감사함이 넘치면, 그래서 우리 그 사람을 알아보려면 말이죠, 그 사람이 어렵고 힘들 때 과거에 받은 은혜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는 거 보면 알거든요. 철이 든 사람은 부모님이 못해준 게 있어도 그 베풀어준 은혜와 사랑이 크기 때문에 조금 불편하고 힘들어도 문제가 안 됩니다. 감사함을 넘치게 하는 사람만이 성령의 지배를 받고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은 사람의 특징입니다. 벌써 이 감사에서 나타나거든요. 벌써 원망과 불평이 우리가 나올 때는 이유가 뭔지 한번 점검해 보시면 바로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삼은 게 아니라 내가 주가 되는 겁니다. 내 생각, 내 입장, 그게 주가 된단 말이죠. 그래서 항상 그때마다 우리는 어디서 삽시다? 대치동에서 삽시다. 내 생각, 내 감정을 주께서 베푸신 은혜 안에서 말이죠. 아, 참 이렇게 내가 그동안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데. 어떤 때는 우리 목구멍까지 말이죠, 원망불평이 막 올라올 때 이렇게 하면 어떨까요? 울먹이면서 말이죠, 참아내면서 하나님 그래도 감사합니다. 그 참 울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 부분들을 주님이 보시고 역사하십니다. 아무쪼록 우리는 신앙이 깊어지면 좋겠습니다.